관계부사. 어, 부사라고 하는 것은 선생님이 그 뭘 말한다고 했었지? 시간, 조건, 뭐 이유, 양보, 뭐 등을 이야기하는 거였잖아, 원래. 부사라고 하는 것이. 그러면 이제 관계부사는 뭐냐? 관계부사. 관계부사는 의문부사를 빌려 쓰는 거라 했거든, 쌤이. 맞니? 의문부사에는 뭐가 있어? 첫 번째, when. 그지? 두 번째, where. 세 번째, 뭐? 부사인데? 어? Why. 네 번째, how. 그치? 얘네들을 그대로 갖다 쓰면은 뭐가 돼? 관계 부사가 돼. When, where, why, how 이렇게. 얘가? 근데 이 관계부사는 뭐라고? 관계부사는 접속사 플러스 부사잖아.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면 when은, when은 이렇게 보는 거야. When은 접속사 플러스 then. 그러니까 그때라는 부사가 있잖아. 시간 부사가 있잖아. 그 다음에 there라는 장소 부사가 있지. 거기에. 그지? 이게 접속사와 결합이 되면 뭐가 된다는 얘기야? Where가 된다는 얘기야. 그런데 봐봐. 이 why에 해당하는 말, 뭐 thy라든가 thou라든가 이런 거는 없어. 이런 거는, 이런 부사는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유나 방법을 나타내주는 부사는 없다라고. 자, 이 부사들은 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요 시간과 장소에 비해서 요 시, 자, 장소와 시간 요렇게 만들어지는데 그 없는 그, 이, 그 이유나 방법의 부사는 의문 부사를 그냥 그대로 갖다가 똑같이 차용해서 이렇게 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다, 이 말이야. 이해가니? 자, 이렇게 쓰는데, 그런데 이 장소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then과 there만 있는 것이 아니고 또 어떻게 표현이 가능하냐면 또 다른 표현이 있다, 이 말이야. 또 다른 표현. 첫 번째, 시간은 at, on, in 전치사 이 세 가지가 있잖아. 시간을 나타내는 거. 여기에 위치를 붙여도 어 되고, 그 다음에 장소도 마찬가지야. At, on, in, which 이렇게 했다. 이유는 이유.
For, 전치사 for가 이유지. 방법을 나타내는 전치사는 in이야. In which. 이런 표현도 있다는 것까지 같이 알아둘 필요가 있어. 얘가? 음. 자, 그래서 this is the place. 자, 이것은 장소야. 어떤 장소야? 내가 사진을 찍었어. 어디에서? At the place. 이렇게를 써도 되고, 이런 표현을 쓸 수도 있을 것이고, 앞문장 보지 말고 요 뒷문장만 보면, 음, 이런 표현도 쓸 수 있을 것이고, 또 어떻게 쓸 수 있냐면 there도 쓸 수 있다는 얘기야. 거기에서. 우리는 사진을 찍었어. 거기에서. 우리는 사진을 찍었어. 그 장소에서. 둘 다 가능하지. 요게 요게 접속사와 결합되어서 오게 되면 뭐가 된다는 얘기야? At which가 되는 거고. 얘가 요게 접속 부, 어, 관계사가 되어 접속사와 결합되어서 오게 되면 뭐가 된다고? Where가 된다 이런 이야기. 이 두 가지를 같이 알아둘 필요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at the place만 나와 있는데 여기 at the place 뭐, 뭐도 가능하다고? There도 가능하다고. 오케이? There. There인 경우에는 뭐로 바뀌고? Where로. At the place인 경우에는 뭐로 바뀐다고? At which로 바뀐다고. At which. 그러니? 자, 시간이네, 시간. 시간일 때는 여기 뭘 쓸 수 있냐면 on the day도 쓸 수 있지만 뭐도 쓸 수 있을까? Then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Then. Then인 경우에는 뭐로 바뀌고? When으로 바뀌고. On the day일 경우에는 뭐로 바뀔까? 당연히 on which로 바뀌겠지. 오케이? 그런데 이제 why 같은 경우에는 then이나 there와 같은 그런 어, 예를 들면 sign이나 이런 것들이 없지, 그지? 그치? 얘는 없지만 얘의 형태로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가 있다라고 쳤을 때 그 부사가 why로 오는 거다 이 말이지. 그런데 이 이유를 나타내는 게 여기 봐. For many reasons 이렇게 되지? 얘가 앞으로 오게 되면 뭐가 될까? 그러면 이제 for which가 된다는 얘기야. For which. 이 for가 뭘 나타낸다고? 이유를 나타내는 전치사야. 이유. 때문에 이런 말 들어봤지? 때문에. 자, how는 뭐야? 어, 부사는 없어. 부사는. 이 부사가 오면 how가 되겠지, 그지? 근데 in the way가 오면 뭐가 될까? In which가 될까? In which. 얘가? 그런데 재밌는 게 뭐냐면 how나 the way 있잖아. 이거는 함께 쓸 수 없어. 함께 쓸 수 없어. 그러니까 the way, 선행사 the way 뒤에 how를 함께 쓰면 이거는 틀린 문장이 돼버려요. 그래서 반드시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된다. 이게 중요한 거야. 여기서 봐. 장소에 at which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시간에 on which 쓸 수 있다. 지금 이게 나오는 거야. 아까 같이 설명했던 거. 음.
그러면 각각 예문을 한번 살펴봅시다. The place where 이렇게 됐네. 그럼 뭐, 얘 뭐, 뭐로 쓸 수 있을까? At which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러면 요 부사가 쓰였다는 것은 뭐냐면 뒤에 문장의 구조가 주어, 동사의 목적어 이렇게 완전한 문장 구조가 온다는 얘기예요. 부사는 전명구니까 전명구는 주목보로 쓰이지 않지. 네. 이거 마찬가지지. 여기서도 when이 나왔어. 그러면 얘 뭐야? 어, 얘가 주어, 얘가 동사. 근데 수동태는 수동태는 원래 보통 다 삼형식 수동태이기 때문에 사형식이나 오형식 수동태가 아니면 대부분 다 완전한 문장으로 인정이 되지. 그지? 여기도 봐봐. 주어, 동사, 보어. 완전한 문장 구조. 이유니까 which를 쓸 거냐? in which를 쓸 거냐? 예를 들면 이 문장도 마찬가지야. 이 문장도. 우리가 항상 뭐 이렇게만 쓰는 건 없어. 이 문장에서 보면 지금 where가 관계 부사로 쓰였잖아. 그지? 근데 the place가 쓰이면 무조건 관계 부사로 쓰이는 건 아니다 이 말이야. 말하자면 this is this cover is the place. 어, 봐봐. 어떤 장소냐면 어, 이런 장소야. 플러스 어, my cat likes the place. 이렇게 쓸 수도 있지. 얘가? 그러면 이 the place는 장소 부사로 쓰인 거야? 명사로 쓰인 거야? 명사로 쓰인 거지. 그러면 문장의 구조로 보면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얘가 목적어 이렇게 되지. 그러면 같은 장소지만 이때 the place가 목적어로 쓰였을 때는 여기는 at which, on which, in which 아니면 which 어떤 거 와야 될까? Where 중에서 뭐가 와야 될까? 얘는 붙어있는 전치사가 있어 없어? 그럼 뭐 써야 될까? Which만 쓰는 거야. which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그러니까 the place라고 해서 무조건 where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걸 쌤이 이야기하고 싶은 거야. 얘가? 그러니까 이 문장이 다르게 쓰인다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자, 다 같이 지우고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원래는 where를 좀 바꾼다면 at which로 쓸 수 있다 그랬잖아. At which. 어, 아니지. 이거는 at보다는 on을 써야 되겠다. On which. 어, keeps Her coins. In which가 더 좋겠네. In. 자, 이런 경우에 요 in which 대신에 뭘 쓰냐면 where를 썼단 말이야. 맞나? 그런데 이 문장을 원래대로 따져보면 여기 뒤에 덧붙여지는 말이 뭐야? In the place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장소 안에다가 동전을 보관하는 거지. 얘가 누가? 그녀가 이렇게 she가 빠졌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in the place면 in which가 되거나 where가 되는 거야. 근데 아까는 in이 없었지. The place만 있었지. 그럴 때는 뭘 쓴다고? which만 쓴단 말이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장소 하면 무조건 where가 된다라고 이렇게 외우면 안 된단 말이야. 장소도 뒤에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느냐에 따라서 주목보로 쓰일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이 뒷문장이 완전하냐 불완전하냐 이 말은 이 명사를 그대로 집어넣을 넣을 수 있느냐 아니면 for the reason 이런 형태로 집어넣어야 되느냐 이런 이야기야. 만약에 여기에 the reason을 그대로 집어넣어야 되면 그러면 which가 답이 되는 거고 for the reason을 집어넣어야 되면 for which나 아니면 why를 집어넣는 게 답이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니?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야. 티비는 작동하지 않고 있다. 이게 자동사야. 그래서 이게 지금 주어와 동사만으로 이루어진 문장. 다시 말해서 no idea를 여기다 집어넣을 때, 음? 그 아, idea를 여기다 쓸 수가 없다고. 얘가? 어. 그러니까 얘가 사실 나는 I, I have no idea인데 아니, idea 아니다. idea. 나는 모르겠다. 이유를. 사실 I have no idea 뒤에 why 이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명사절처럼 쓰이고 있는 거지, 명사절처럼. 왜 그러냐면 이거 좀 재밌는 표현인데 I, I have no idea 이거 전체가 어? 이게 그 동사 I don't know 이런 뜻이거든. I don't know. Know의 목적으로 뭐가 있어야 돼? 요게 사실 the reason이 빠졌거든. The reason이. 선행사가 I have no idea the reason. 나는 그 이유를 모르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 I have no idea about about 이게 about을 써주, 써주는 게 좀 더 맞지 않을까 싶은데 about the reason 그 이유에 대해서 생각이 없다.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다. 그지? 얘, 얘는 주절이니까 뭐 전치사가 있, 어야 되든 없어야 되든 상관이 없어. 어쨌든 그리고 이 reason을 이야기해주는 관계 부사 why 이렇게 되는 거단 말이야. 어. 어쨌든 the reason을 이 문장에 집어넣을 때 여기에는 the reason이 그냥 올 수 없고 for the reason이 와야 된다는 얘기야. 관계절 속에. 음. 자, 그 다음 it all 그 모든 것은 의존하는데 어디에 의존해?
어, 네가 그것을 좋아하는데 how니까 얼마나 좋아하느냐에 달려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얼마나 좋아하느냐. 여기서는 이 how가 어, 방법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방법이 아니라 정도를 나타내는 정도. 얼마나. 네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이해가니? 네. 그러니까 얘는 사실 관계 부사가 아니고 얘는 관계 부사가 아니고 얘는 의문부사, 의문부사. 의문부사는 얘가 뭐로 쓰냐면 얘가 명사절로 쓰이거든, 명사절. 전치사 on의 목적, on의 목적으로 명사절로 쓰니까 얘는 관계부사가 아니고 의문부사다. 방법을 나타내는 관계부사는 얼마나로 쓰이지 않아. 얘가 어, 방법으로만 쓰이니까. 자, 그 다음 빌딩. 어떤 빌딩이야? 그가 일하고 있는 빌딩. 그러니까 이 빌딩에서 일하다가 되겠지? 전치사가 필요하다는 얘기. In the building이니까 in the building. 그래서 in which 또는 where 이렇게 되는 거예요. The day, 날인데 어떤 날이냐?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거짓말을. 재미로. 언제? On the day. 맞나? On the day. 그래서 on which가 돼야 되겠죠. On which. On which가 되는 거니까 when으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관계 부사는 사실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다. 오케이?